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도박의 폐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도박을 하면서 내 집착이 얼마나 강해질까라고 생각하고 도박을 하는 사람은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아, 나는 왠지 그걸로 하면 어, 마음속에 있는 문제가 다 해결될 것 같고, 그래서 그게 어, 인기가 좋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어, 그것으로 인해서 강해지는 자기 자신의 집착을 못 느낀다는 한계성 때문에 신세 망친다고들 하는 그런 어, 표현이 어울리는 삶을 어, 살 수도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생각보다는 어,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제 그런 걸 안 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실제로 그런 일로 인생이 파탄이 난다라고 하면 얼마나 그것이 비참하고 힘들고 고생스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사람들을 그렇게 이제 도박에 취약하게끔 하는 그런 것도 어, 개선시켜야 하고, 또 이제 우리가 어른들이면 이제 성숙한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허용을 쉽게 하지만 내면에는 아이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 또 우리는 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제공할 의무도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읽은 자료에 따르면 우리 행성은 어, 성숙한 행성에 비해서 아주 어리고 그래서 한 세 살 정도로 보인다라는 그런 것까지 제가 <laughs> 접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좀 놀라웠기 때문에 아직 기억이 나는데, 어, 그러면 거기는 얼마나 성숙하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내면 아이라는 것은 엄연한 어, 사실로서 이제 저는 받아들여집니다. 물론 우리가 어, 나이가 들면서 경험이 많아지고 그래서 어, 인생의 지혜는 많이 나올 수 있을지라도 성숙함과 나이는 비례하는지 저는 어, 솔직히 말하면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노력 없이 그 사람이 어, 그런 사행성 오락과 같은 그런 것에만 심취한다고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나이가 서른이 되고 뭐 마흔이 된다 한들 어떤 성숙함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한 섬에 어떤 사람 한 명이 어, 사람과 떨어져서 거기 지내게 되었는데 그걸 조사해보니 어, 뭐 그 사람이 문명률이 아주 낮았다, 이런 이야기도 제가 비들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비하를 하면 안 되겠지만 그만큼 어, 나이가 들어도 어, 예상외로 우리가 그런 어, 사행성 오락 같은 그런 것에 빠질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이제 잠시 어, 건전한 용도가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에 큰 피해가 될 정도의 그런 어, 어, 빠지는 그런 현상은 좋은 것이 아니고 결국 그 사람의 마음에 큰 집착이 남는, 그래서 이제 그 집착으로 또 더 어려운 삶을 살게 되는 그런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뭐 스트레스가 많고 고생하는 그런 인생에 있어서는 그런 것도 필요는 하겠지만 그것이 인생에 악영향을 끼칠 정도가 돼서는 곤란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이 인생에 좋은 것이고 나쁜 것인지를 상대방과 공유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혼자 외딴 섬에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해보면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어, 악이 승리하는 그런 것도 우리는 조심해야 하지만 그런 것을 잘 모르고 사는 그 정도의 미숙함도 해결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행하는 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어, 오히려 어, 적반하장으로 안하무인으로 나오는 그런 행동은 직접 그런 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를 알게 하는 지혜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충분히 제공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회가 어려워지는 것이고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 또 곤란한 경우가 되는 것이죠. 자기 자신의 뭐 자녀, 뭐 그 다음에 뭐 욕망 이런 거야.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안 가면 그것도 뭐 어느 선까지는 이해가 가능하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아, 사회가 잘 돌아감으로써 자기 자신이 또 보람을 얻고 기쁨 속에 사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또 우리가 사행성, 오락이라든지 뭐 그런 어, 도박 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사람의 인생에 피해가 돼서는 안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